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의사 알렉스입니다. 제 영상 재밌게 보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번 영상에서는 운동선수의 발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운동선수의 발을 영어로 하면 athlete's foot이 되겠죠? 그런데 운동선수의 발이라는 걸 떠올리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막 이렇게 뽀송뽀송하고 깔끔한 발이 떠오르지는 않죠. 그냥 하루 종일 양말과 신발만 신고 있어도 발에 습기가 차는데 그 상태에서 하루 종일 운동을 하니 발에 습기가 얼마나 차겠어요. 그래서 저는 운동선수의 발을 떠올리면 항상 이렇게 습기 때문에 쪼글쪼글하고 좁은 운동화 안에 갇혀있는 발을 떠올립니다. 이게 바로 athlete's foot이죠. 그런데 이 습기 차고 어두운 공간을 좋아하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바로 곰팡이에요. 어둡고 습한 상태에 노출되어 있는 운동선수 발에는 일반 사람들의 발보다 곰팡이가 생길 확률이 훨씬 높죠. 바로 무좀입니다. 운동선수 발에 잘 생긴다고 해서 영어로는 무좀을 athlete's foot, 즉 운동선수의 발이라고 부릅니다. 미국에서는 천구백이십팔 년 정도부터 이 athlete's foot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무좀의 뜻으로 이 표현을 사용하기 시작한 건 미국 사람들이 위생에 관해서 신경을 쓰기 시작한 이유라고 해요. 그 전까지는 위생에 큰 관심을 쓸 기회가 없었다고 해요. 무좀을 걱정하게 된 거는 개인적인 샤워는 물론 공동 목욕탕이 보급된 이유라는 설도 있습니다. 라커룸 바닥에 있는 물들이 세균 번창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다는 설도 있죠. 그러나 의학계에서는 이런 샤워 시설이 보급되기 전부터도 균이 번창했었고 신발 속에 젖은 발이 그 균이 번창하게 만든 원인이며 발가락 사이를 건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면 무좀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운동선수는 많이 뛰어야 하고 많이 뛰면 발 사이에 땀이 많이 나고 땀이 많이 나면 곰팡이 균이 번창할 환경을 주어준다는 데에서 무좀을 영어로는 athlete's foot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재미있는 표현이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는 의료 이야기와 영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